예, 저기 방금 소개받은 안지수라고 합니다. 저는 CJ제일제당에서 Bio Materials 본부 산하의 Application Technology Center 내 용도개발팀을 맡고 있습니다. 제가 마지막인데요. 예상을 하긴 했었는데 시간에 대한 압박이 상당한 것 같습니다. 최대한 핵심 위주로 말씀을 드릴게요. 이런 자료들은 많이 보셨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드리고 싶은 말씀은 뭐냐면, 우리가 생산하고 있는 플라스틱의 양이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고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 오른쪽 그래프를 보시면 우리가 만들어는 내지만 실제로 이것들이 소위 최근에 이제 많이 강조를 하고 있기는 합니다만 recycle이 되는 비율이 얼마나 되느냐를 보면 가장 밑에 파란색으로 나타난 그 그래프가 되겠습니다. 많이 recycle이 현재 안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다면은 어떤 다른 대안을 우리가 가져가야만 실제로 이제 sustainable한 그런 구조를 만들어낼 수 있지 않을까라는 것이 제가 오늘 말씀드리고자 하는 거의 핵심이 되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만들어낸 플라스틱이 대략적으로 약 한 80억 톤이 넘는다고 합니다. 인류가 지금까지. 그러니까 한 70년 좀 넘었죠. 그 중에서 이제 통계적으로 보면 약 10% 미만 정도만, 최근에 그 추세가 많이 늘어나고 있기는 합니다만 재활용이 되고 있는 상태이고, 나머지는 붙어 있다거나 어디 굴러다니는지 모르는 그런 상태로 사실 버려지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사실 recycle 외에 다른 대안을 가져가야 된다라고 중복적으로 이제 말씀을 드리게 됐고, 국내 같은 경우는 약간 그 숫자가 높긴 합니다. 그래서 저기 빨간색 동그라미에 보시면은 약 22% 이상 정도가 재활용이 되고 있기는 합니다만, EU보다는 약간 낮은 수치이기는 합니다만 그래도 우리나라는 재활용에 있어서는 크게 이제 잘못하고 있지는 않다라는 현황에 대해서 일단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문제가 뭐냐, 사실은 이것들이 이제 눈에 보이는 것도 문제지만 이게 사실 눈에는 잘 안 보이는데 완전히 없어지지는 않은 미세 플라스틱이라고 하는 것들, 이런 것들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그래서 그런 문제들이 사실은 생태계나 아니면 인간 자체에게 여러 가지 유해한 영향을 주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막을 수 있는 그런 방법은 무엇이겠느냐라는 측면에서 좀 더 이제 제가 말씀드릴 결론에 가까워지는데, recycle을 하더라도 이제 조각조각 부서져 나가는 미세 플라스틱들은 완전하게 제거를 하기는 힘들다라는 거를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고, 여기에서 이제 수치적으로 나와 있는 20%가 이제 바다로 흘러 들어가게 되면, 많이 들어보셨겠지만 2050년이 되면 물고기보다 더 많은 질량의 플라스틱이 바다에 있게 될 것이다 라는 예측도 있습니다.
이제 뭐 그 바다에 둥둥 떠다니는 플라스틱 그 자체의 문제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생태계를 교란시키고 인간의 그 건강에 많은 악영향을 준다라는 내용이 되겠고요. 이게 이제 사진으로 저희가 볼 수 있는 실제 현황의 모습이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CJ는 어떤 식으로 접근을 하고 있는지 말씀을 드릴게요. 먼저 요 그래프 같은 경우는 워낙 많이 보셨기 때문에 이제 따로 설명드리지는 않겠습니다. 제가 오늘 말씀드리고자 하는 PHA는 그 bio base인데다가 biodegradable한 소재다 라는 것은 뭐 PHA를 들어보신 분들은 많이 아실 것 같고요. 우리가 이제 그동안 친환경 소재로 많이 사용을 해왔던 PLA라든지 뭐 PBAT라든지 PBS 다 훌륭한 소재이고 좋은 소재인데 이런 소재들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더 그 친환경적인 성격을 가지고 있는 게 PHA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리고 싶고, 그 이유가 뭐냐면 얘는 이제 chemical synthesis나 polymerization 공정이 없습니다. 그냥 fermentation 공정으로 우리가 아미노산을 만들듯이 우리가 김치나 된장을 만들듯이 그렇게 약간 자연스러운 그런 상태로 생산이 된다라고 이해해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예, 요거는 이제 바이오플라스틱 시장은 계속 성장할 것이다 라고 매년 바뀌긴 합니다만, PHA는 왼쪽에 보시는 것과 같이 이렇게 생산이 됩니다. 그 오른쪽에 동그라미 위에 보시면 사실 좀 더 크게 나와 있는데 얘가 이제 E. coli거든요. E. coli 안에 지금 그 하얗게 되어 있는 부분이 PHA입니다. 이런 애들이 이제 미생물 안에 있다가 저희가 이거를 터트려 가지고 얘들을 따로 응집을 시켜서 펠렛화를 하게 되면 저희가 이제 소위 그 PLA나 PBAT 같은 그런 펠렛화된 플라스틱이 생산이 됩니다. 공정이 좀 어렵죠. 근데 이제 그 PHA가 어떤 식으로 이제 그 구조가 어떻게 되어 있느냐를 보시면 오른쪽에 있는 것과 같은 여러 가지의 그 hydroxy acid가 있습니다. 이런 애들이 사실은 카본 수나 아니면은 hydroxy기가 어디 붙어 있느냐에 따라서 사실은 굉장히 많은 종류가 있고요. 알려진 바로는 150가지가 넘는 PHA가 존재합니다. 이렇게 그 앞서 말씀드린 그 E. coli들을 키워가지고 저희가 그 E. coli를 먹이려면은 이제 당 소스도 있어야 되고 이제 nitrogen source도 있어야 되고 이런 것들은 다 천연으로부터 오는 것이기 때문에 석유 유래 그 원료를 전혀 사용을 하지 않고요. 그 중간에 있는 바이오 프로세스도 아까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제 그 미생물을 이용한 fermentation 공정이기 때문에 어떤 다른 chemical이나 이런 것들이 사용이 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이제 구조적으로 이제 안정화된 프로세스를 가지고 이제 scale-up을 통해서 지금의 이제 PHA를 생산하고 있고요. 저희가 이제 생산하는 capa는 15,000톤 정도 됩니다. 아까 다른 일반 플라스틱에 비해서 이제 capa가 크지는 않습니다만 이제 점점 점점 애플리케이션을 늘려가면서 용도를 좀 늘려가면서 저희가 추가적으로 이제 증산을 할 예정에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PHA를 만드는 데 있어서 무엇이 중요한가라는 것이 크게 6가지가 있어요. 그래서 사실은 미생물 배양을 통해서 플라스틱을 만든다는 게 말처럼 그렇게 쉽지는 않습니다. 여러 가지 시행착오도 많이 겪었고, 거기에서 이제 저희가 yield도 좀 높여야 되고 생산성이 가장 중요하니까 yield도 높여야 되고 나오는 애들의 품질의 균일성도 확보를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여러 가지 다양한 모노머들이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어떤 조합으로 가져갈 것이냐에 대한 고민도 해야 되고, 이런 것들이 사실은 필요하고요. 그래서 오른쪽에 있는 fermentation technology라든지 아니면 정제 기술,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제가 하고 있는 어플리케이션을 만들어가는 기술, 이런 것들이 종합적으로 이제 좀 작용을 해서 그래도 아직까지 이제 사업을 영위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저희가 만들고 있는 PHA는 이제 크게 두 종류인데요. 왼쪽에 보시는 P3HB라고 하는 것이 이제 backbone이 되겠습니다. 여기에 이제 4HB라고 하는 단량체가 몇 퍼센트가 들어가느냐에 따라서 얘의 구조 자체, 물성 자체가 많이 바뀌게 되고요. 4HB가 없는 경우에는 이제 완전한 crystalline 형태가 됩니다. 그래서 굉장히 딱딱하고 대신에 이제 내열성은 좋은 그런 특성을 가지게 되는 반면에 4HB가 늘어나면 얘들은 약간 결정성을 잃게 되고 결국에는 30% 이상의 4HB를 함유할 경우에는 아예 amorphous가 됩니다. PLA의 이제 D폼하고 L폼 비율에 따라서 물성이 바뀌는 것하고 매우 유사하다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저희는 앞서 말씀을 드렸던 4HB가 30% 이상 함유된 amorphous PHA, 그리고 4HB가 한 5% 정도 포함된 semi-crystalline PHA, 이 두 가지를 생산을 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amorphous PHA가 사실은 조금 더 기술적으로 어려운데요. amorphous라는 말을 잘 아시겠지만 얘들은 결정화가 되지 않기 때문에 얘들을 제형화를 해가지고서 pelletizing을 해가지고 최종 제품을 만든다는 것이 굉장히 어렵습니다. Amorphous 자체의 크리스탈을 그래도 형성시킬 수 있는 여러 가지 첨가제들이 들어가야 하기 때문인데, 그런 것들을 실제 양산 스케일로 구현해내기까지 상당히 많은 노력이 들어갔고요. 아직까지도 amorphous PHA는 전 세계적으로 CJ만 생산을 하고 있습니다. PHA가 뭐가 좋은지에 대해서 이제 조금 말씀을 드릴게요. 가장 기본적으로 PHA는 생분해성이 가장 좋습니다. 셀룰로스나 TPS랑 비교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왼쪽에 biodegradability를 보면 그동안 알려져 있던 여러 가지 생분해성 고분자와의 비교가 되겠는데, 생분해성에 있어서만큼은 지금까지 나와 있는 바이오 플라스틱 중에서 최고다라고 일단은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그래서 오른쪽에 보시면은 그 생분해에 대한 여러 가지 이제 등급이 있습니다. 등급이라고 말씀드리면 조금 그렇긴 하지만 PLA 같은 경우에 industrial에서 이제 되는데 생분해가 그 경우에는 그 60도 이상의 온도 조건이 필요하고요. 실제 미국 같은 데서도 industrial compost를 할 수 있는 그 facility 안에서만 이제 가능합니다. 안 그러면은 여기에 아무리 백날 밖에 놔둬봤자 부서지기만 하고 분해는 안 됩니다. 이제 그런 것들이 이제 기본적으로 저희가 이제 알아왔던 거라면 최근에 이제 미국이나 유럽에서 강조하고 있는 거는 사실 home compost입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사실은 좀 이런 문화가 없지만 유럽이나 미국 같은 경우는 그 뒤뜰이나 그 앞에 home compost 설비라고 하긴 좀 뭐하고요. 우리 그 음식물 쓰레기 같은 수거하는 그런 정도의 그 컨테이너들이 있어요. 그래서 거기에다가 플라스틱을 이제 넣게 되면 걔들을 이제 compost를 하는 기관에서 가져간다거나 아니면 자기들이 실제로 그 앞마당에서 뭐 식물을 키울 때 사용을 한다거나 하는 그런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게 이제 home compost인데 저희 그 PHA가 가지고 있는 성질 중에 하나는 home compost가 가능하다라는 것이고, 마지막으로 이제 마린이 있는데요. 이제 바닷속에 얘가 들어갔을 경우에는 과연 어떻게 되느냐, 그거에 대해서는 사실 여러 가지 말들이 많이 있긴 합니다만 저희 PHA 같은 경우는 바닷속에서도 생분해가 되는 그런 인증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물론 이제 바다라는 거는 이제 온도도 다르고 그 안에 있는 미생물의 조건도 다르고 위치에 따라서 많이 차이가 납니다만 일단 시험 규격으로 나와 있는 marine biodegradability의 테스트에서 저희는 인증을 갖고 있는 유일한 플라스틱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PHA를 가지고서 필름도 만들고 빨대도 만들고 실도 만들어서 그 뭐 이렇게 여기저기 이제 그 바닷가에다가 묻어가지고서 얼마나 분해가 되는지를 본 그런 데이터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가지고 있는 장점은 그 기존에 나와 있는 바이오 플라스틱 PLA나 PBS 이런 애들하고 같이 썼을 때 PLA하고 PBS의 생분해성을 그 뭐라 그래야 되나, 시너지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얘들이 원래는 분해가 되지 않으나 PHA와 같이 사용함에 따라서 얘네들도 home compost 조건에서 생분해가 되는 그런 것들을 실험적으로 저희가 확인을 할 수 있었습니다. 그 다음에 또 하나 가지고 있는 장점은 이제 그 혐기 소화 조건에서 이제 메탄가스의 발생률이 상당히 높기 때문에 지금 왼쪽에 보시는 그 사이클을 fully 돌릴 수 있다. 그러니까 우리가 그 자연 유래의 물질을 사용을 하고 마지막으로 얘가 end of life로 가게 될 때 이제 메탄가스가 발생이 되면 그 메탄가스를 저희가 PHA를 만들 때 사용을 한다면 closed loop로 돌아갈 수도 있다. 이런 장점이 또 있습니다.
LCA도 테스트를 저희가 진행을 했었고요. 보시면은 오른쪽에 보시면은 일반적으로 생산되고 있는 플라스틱에 비해서 이제 50% 이상 carbon emission을 줄일 수 있다. 조금 더 이제 저희가 공정을 좀 최적화를 한다면, 예를 들면 renewable natural gas를 쓴다거나 하는 식으로 좀 더 resource라든지 아니면은 그 실제로 이제 그 생산하는 데 있어서 조금 더 많은 그런 노력을 기울인다면 future GWP라고 나와 있는 carbon neutral도 달성 가능할 것으로 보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물성적으로 장점이 또 하나 있는데요. 저희가 사실은 그 단독으로 많이 쓰지는 못해요. 왜냐하면 아시겠지만 새로운 소재가 시장에 나오면 얘들을 이제 뭘로 만들든, 그러니까 사출을 찍어내든 필름을 만들든 converting을 해야 되는데, 그 converting을 하는 업체들의 생산 조건들은 사실 기존의 소재들에 다 최적화가 되어 왔습니다. 뭐 길게는 뭐 50년도 넘었을 테고 PLA 같은 경우만 하더라도 한 20년이 넘게 그런 것들이 이제 서서히 이제 공정 개선이 됐을 테니까 저희 PHA가 시장에 나온 지는 저희 제품 기준으로는 3년이 좀 안 됩니다. 그래서 이런 PHA에 맞는 공정 최적화를 하기 위해서는 사실 더 많은 converting 업체나 지금 나와주신 이제 패키징 하시는 그런 그 end user의 사실 노력도 많이 있어야 되는데, 드리고 싶은 말씀은 그렇기 때문에 단독으로 쓰이기보다는 PLA나 PBS 같은 기존에 그래도 많이 나와 있었던 소재와 같이 섞어서 많이 씁니다. 그렇게 했을 경우에 예를 들어서 이 슬라이드에서는 PLA하고 섞었을 때를 말씀드리는데, PLA가 가지고 있는 많은 장점이 있습니다만 단점 하나를 꼽자고 하면 brittle한 건데 그거를 개선시켜 줄 수 있다라는 것이 이제 이 사진을 통해서 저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요거는 앞서 제가 계속 말씀을 드렸던 저희가 가지고 있는 생분해 그 bio-base 그런 30가 되겠고요. 여기부터는 이제 그러면은 이거 가지고서 그동안 어떤 일을 해왔는지 어플리케이션 단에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이제 사출 같은 경우는 왼쪽에 보시면은 이제 그 웨이크메이크, 그러니까 올리브영이 아무래도 CJ 계열사다 보니까 좀 협업을 많이 했고요. 웨이크메이크라든지 가운데 보시는 바닐라코의 그 cosmetic 컨테이너 같은 경우에 이제 실제로 양산이 되어 왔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여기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100% 바이오 컨텐츠, 그리고 아쉽게도 이제 PLA하고 같이 써야 되기 때문에 industrial compostable 한 여러 가지 이제 컨테이너들을 저희가 만들고 실제 제품화를 했다. 그리고 또 중요한 거는 기존에 이제 ABS를 가지고 이런 애들을 많이 만들었기 때문에 그 ABS를 가지고서 converting하는 그 조건에 맞는 그런 이제 공정 조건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사실은 맞춰가야 그 업계에서 통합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도 기존의 ABS를 생산하는 그 사출 라인에서 충분히 검증이 되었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작은 글씨로 나와 있긴 하지만 PLA랑 섞어서 ABS나 아니면 PP를 사출로 썼던 거를 이제 그 PHA가 포함된 그런 코스메틱 컨테이너로 이제 많이 대체를 했습니다. 두 번째는 이제 thermoforming인데요. 주로 이제 푸드 서비스 분야 쪽에 사용이 되는데 여기도 보면 이제 스팸이 나와 있잖아요. 스팸도 이제 CJ 거라서 어쨌든 이제 내부적으로 많이 이제 서로 돕고 하다 보니까 1차적으로 이제 제품화가 되는 건 아무래도 내부적일 수밖에 없는 것 같긴 합니다. 하지만 저희가 이제 그 기존에 이제 PLA가 그 많이 구축해 놓았던 이런 이제 thermoforming tray 같은 분야에서도 많은 그 진전이 있었고요. 그래서 CJ뿐만 아니라 이마트라든지 롯데마트 이런 데에 이제 그 스시 트레이 그런 걸로도 나가고 있습니다. 이게 이제 그 실제 아까 말씀을 드렸던 그런 제품군이 되겠고요. 이것도 보시면은 알겠지만 PHA 단독으로는 아직까지 구현을 하지는 못했습니다. 구현을 해 가고 있는데 아직까지는 그래도 이제 PLA랑 같이 사용을 하면서 약간 생분해성이나 친환경적인 그런 가치는 좀 떨어지긴 하지만 그래도 시장에서 통용될 수 있을 정도의 물성이라든지 가격 경쟁력이라든지 이런 거를 좀 확보하기 위해서 많은 애를 쓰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패키징 분야에서 또 중요한 게 이제 필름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필름 같은 경우도 여기에 보면 또 올리브영이 나오긴 합니다만 그 flexible 필름이라든지 뭐 여러 가지 패키징 쪽으로 저희가 다양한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 제품화된 것이 그래도 가장 두드러지게 제품화된 게 이제 올리브영 오늘드림. 그 올리브영에 그 물건 주문하시면은 이제 이런 비닐봉지로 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저희 집에서 매번 받아봤거든요. 그래서 이런 정도로 제품화가 되어 있는 상황이긴 합니다. Rigid packaging 쪽으로도 이제 많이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만 뭐 아직까지 요거는 좀 어려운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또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제 무림에서도 오셨고 한솔에서도 오셨지만 저희가 그 페이퍼 코팅 쪽으로도 이제 적용을 할 수 있게 두 가지 방향으로 접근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는 압출 코팅이 되겠고, 요거는 이 보시는 사진에 있는 그 제품에 실제로 적용이 되어서 시중에서 이제 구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오른쪽에 이제 emulsion paper coating 같은 경우는 저희가 현재는 홀딩을 시켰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일단은 집중을 해야 될 분야가 있기 때문에 홀딩을 시키긴 했습니다만 충분히 저희가 기술적으로는 다 레디가 되어 있기 때문에 앞으로 좋은 파트너를 만나서 같이 사업을 논의해 볼 수 있겠다라고 이제 생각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이게 마지막으로 이제 이거는 섬유인데, 사실 섬유는 굉장히 잘 아시겠지만 만들기도 어렵고 되게 예민합니다. 실 한 가닥 그거 이렇게 쭉 뽑다가 중간에 끊어지면은 다시 이제 뭐 감아야 되고 그렇기 때문에 사실 가장 접근이 힘들고 아직까지도 그래서 제품화가 되지는 못했습니다. 하지만 보시는 바와 같이 실제 그 필라멘트라든지 아니면 제 오른쪽에 있는 부직포 쇼핑백과 같은 경우에는 실제적으로 이제 물성이나 뭐 이런 것들을 다 구현을 해서 저희가 그 시제품 형태로는 지금 많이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뭐 두서없이 뭐 많은 말씀을 드리고자 했는데 어찌됐건 이 자리에서 그래도 PHA를 소개할 수 있게 기회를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앞으로 이제 그 새로 이제 시장에 등장한 소재인 만큼 많은 관심 가져주시면 가서 이제 저희가 설명도 드리고 같이 협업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좋은 기회를 만들어 갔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